네, 여기 묵상 간증 최고의 아버지입니다. 어릴 적 저희 아버지는 매일같이 술을 드시고 폭언과 폭력을 행하셨습니다. 수입의 대부분을 술값에 쓰셨기에 저희 집에는 늘 생활비가 부족했습니다. 저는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자라며 난 절대 아버지처럼 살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겉으로는 착한 척을 하면서도 속으로는 아버지 같은 죄인은 안 된다며 차별이 없으신 하나님의 의를 제안했습니다. 그러다 성인이 된 저는 아버지와 비슷한 모습을 보이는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와 교제하던 어느 날 저는 아버지에게 받은 상처를 앞세우며 그에게 상처를 주는 말을 서슴없이 내뱉었습니다. 그런 저의 모습을 보면서 그제야 내 마음속 상처가 아버지 때문이 아니라 나의 교만 때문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인생의 목적을 행복에 두고 사, 두고 사람들 앞에서 완벽하고 좋은 모습만 보이려고 하기에 나의 행복을 위해 따라주지 않는 아버지를 무시하고 정죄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제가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다는 말씀이 믿어졌습니다. 그러고 나서 얼마 뒤 아버지는 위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저는 처음에 아버지의 위암 소식을 듣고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기분이 들었지만 그동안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이 일은 구원의 사건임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주일에는 설교 말씀을 들은 뒤 부모님의 손을 잡고 기도해드리니 부모님이 아멘하고 화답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성도라는 이름으로 천국에 입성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말씀 보기를 소홀히 하고 바쁘다는 핑계로 주님을 믿지 않는 어머니에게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구원의 차별을 두는 저의 모습이 있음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죄인인 나를 위해 화목제물로 세워지신 예수님처럼 이제는 저도 주님을 모르는 가족을 섬기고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적용하기입니다. 믿지 않는 어머니께 일주일에 한 번씩 안부 전화를 드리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아버지와의 갈등으로 힘들어하는 청년부 지체에게 저의 간증을 나누겠습니다. 네, 여기서 정말 이렇게 아버지가 참 이렇게 힘들게 했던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네, 결국 어, 이 묵상 간증의 제목처럼 네, 최고의 아버지다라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네, 이렇게 믿게 해 주었기 때문에 또 천국에 이렇게 입성하는 모습을 네, 또 보여주셨기 때문에 어, 최고의 아버지다라는 이런 고백으로 예, 또 바뀌게 된 어, 이런 내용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오늘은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인데요.
어, 이십일 절에요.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네, 어제 말씀에 보면요, 모두가 다 죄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줬는데, 어, 근데 이십일 절에 우리나라 말 성경에는 안 나왔는데 원문에요, 그러나가 쓰였어요. 그러나 이제는 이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백 퍼센트 죄인이면 사실 가능성이 없는 거죠. 예, 우리는 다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자들인 거겠죠. 그러나 이제는 예, 살 길이 열렸는데 하나님의 한 의라고 하는데 이 하나님의 한 의가 누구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냥 막 우연히 오셨을까요? 아니에요. 여기 이십일 절에 나와 있잖아요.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다. 예, 이 율법과 선지자는 구약 성경을 가리키는데요. 네, 바로 구약 성경에 예수님에 대하여서 오실 것을 미리 예표가 되어 있잖아요. 뭐 예를 들자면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예, 배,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다 예수님을 뜻하는 것이고, 이게 뭐 구약만 해당되겠습니까? 신약 성경도요, 한 가지 방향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서 성경을 읽으면요, 절대로 내 이해가 되어질 수가 없음을 또 이 이십일 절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거죠. 백 퍼센트 죄인 인생의 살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십일 절에 대한 적용도요, 내 인생을 변화시킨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그러나 이제는의 간증이 있습니까? 정말 나의 인생을 변화시킨 이 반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예수님으로 인한 간증이 있냐라는 것이죠. 이십이 절에요. 곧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은 예수님은 차별이 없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뭘까요? 우리가 너무나 많은 차별을 한다라는 거죠. 아, 저 사람은 저런 죄 때문에 안 돼 라고 우리가 단정 짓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어떤 극악무도한 죄인이라고 할지라도 네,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 말미암아 네, 이렇게 구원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우리도 어, 이런 생각을 가져야 돼요. 어, 저 사람과 나의 차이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이거를, 이런 마음을 갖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저 사람도 예수님만 믿으면 된다. 이런 관점을 우리가 갖는 것이 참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십이 절에 대한 것도요, 적용도 도저히 저런 죄인은 안 된다고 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의를 제한하고 차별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예전에 뭐 이건 말씀드렸겠지만 뭐 지존파에 있었던 그런 끔찍한 사람도 예, 어느 집사님의 헌신으로 예, 죽기 전에 또 예수님을 믿게 되어지고 변화되게 되어지는 예, 뭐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이면 된다라는 것을 네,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십삼, 이십사 절을 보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얻은 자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가 없었습니다. 이거 한 사람도 예외가 아니라는 거겠죠. 그러나 예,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예, 값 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라고 해서 예, 우리가 좀 이걸 잘 봐야 돼요. 값 없다라는 말이 공짜라는 말이잖아요. 이 공짜인 경우는 두 가지거든요. 진짜 가치가 없을 때 공짜거나 너무 가치가 크기 때문에 내가 지불할 수 없기 때문에 공짜가 있는 거죠. 뭐 예를 들면 태양은 공짜잖아요. 이거는 너무 가치가 크기 때문인 건데 여기서는 바로 큰 가치를 말하는 거죠. 근데 이걸 너무 이 은혜를 가볍게 여기게 되어지면 또 문제가 네, 발생한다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그리고 이것은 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나타내신 길이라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고 값없이 의로움을 받았다라는 것을 네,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겠죠. 사람 편에서는 은혜지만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 편에서는 무한한 희생과 값 지불이다라는 것을 알아야 해요. 근데 이 은혜를 참 너무 값싸게 만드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값싼 은혜로 만드는 사람은 이런 거죠. 죄를 짓고도 어차피 하나님이 용서해 주실 거니까 라는 태도를 취하게 된다면 정말 은혜를 너무 값싸게 만들어 버리는 네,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겠죠. 이 은혜가 진짜 값비싸지면 네, 이 부분은 예, 이따가 삼십일 절에 보면 또 이것도 연결되어 있으니 진짜 값비싼 은혜는 어떤 것인지를 또 삼십일 절에서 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이십사에 대한 적용 질문도 하나님께 용서받지 못할 것 같은 나의 죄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그 죄마저도 십자가의 피로 용서해 주셨다는 것이 믿어집니까?
네, 그래서 어떤 죄라도 네, 용서받을 수 있다라는 이 부분. 예, 그렇지만 또 기억해야 되는 것은 진짜 이 죄를, 죄가 죄됨을 안다면 또 반복해서 짓지 않은 회개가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부분도 생각해야 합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보면요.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이십육 절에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좀 이게 어, 이십오 절에 번역이 좀 잘못된 부분 중에 하나가 화목제물인데요. 어, 사실 이 원문으로 보면 어, 속죄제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속죄제물로 세우셨으니 뭐 영, 영어 성경도 그렇고요. 새번역 성경도 네, 이렇게 속죄제물이다라고 나와 있는데 예수님을 속죄제물로 삼으신 것은 바로 십자가 사건임을 알아야 합니다. 사람의 죄를 용서하고 네, 이렇게 하나님과의 연결 통로로 네, 이렇게 예수님이 속죄제물이 되셨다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십오 절에 또 지은 죄를 간과하셨다라고 하잖아요. 이 간과라는 말이요, 예, 용서가 아니라 눈 감고 넘어간다는 말이에요. 네, 눈 감고 넘어간다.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과거 모든 이의 죄를 용서한 것이 아니라 그저 예, 눈 감아 주었고 이 모든 죄에 대한 심판을 예수님께 쏟아 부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게 용서가 네, 이루어진 거죠. 이 죄에 대하여서 예수님께서 모든 죄의 형벌과 심판을 당하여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었다라는 것을 네, 말씀해 주는 것이겠죠. 이십칠, 이십팔 절에요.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어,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이 구원의 은혜는요, 거저 얻은 것이죠. 내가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내가 믿는 것 자체가 자랑이 될 수 없는데, 문제는 이게 신앙이요, 이제 시간이 지나면 변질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어떤 겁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시작 구원받은 것인데 나중에는요, 막 율법의 행위 같은 것을 내세우는 거죠. 막 내가 어 이렇게 막 말씀도 많이 읽고 뭐 기도도 많이 하고 예배도 많이, 예, 이렇게 예배 자리에 많이 나오면 마치 내가 그랬기 때문에 구원을 받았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네, 말씀해 주고 있어요. 내가 뭔가 막 괜찮아가지고 이렇게 예수님을 믿게 된 것처럼 또는 스스로 믿은 것처럼 착각을 하게 되는데 그 출발점에는 하나님이 거저주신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십구 절에요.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이게요, 아까 그 뭐 값싼 은혜, 값비싼 은혜에서 아까 삼십일 절이라고 했는데 이십구 절도 해당이 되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값비싼 은혜를 받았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자격이 안 되는데 하나님이 나를 의롭게 하셨다면, 이 구원의 확신이 내게도 확실하다면 이방인을 모른 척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이방인이 있을 수 있어요. 누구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이방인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정말 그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면 지옥에 가는데 우리가 내버려 둘 수가 없다라는 것이겠죠. 그런데 우리의 모습이 마치 누가복음 십오 장의 그 탕자의 비유예요. 둘째가 집 나갔을 때 첫째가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고 둘째가 집에 돌아와도 화를 내잖아요. 그 첫째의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둘째가 집 나가 있는데 아직 예수님께 돌아오고 있지 않는 자가 있는데 아무런 관심이 없는 모습이 나에게 있지 않냐라는 거죠. 신앙도 예, 너무 개인적인 경향이 굳어져 버릴 수 있어요. 교회 다니고 성경 읽고 큐티하면서도 정작 잃어버린 형제에게 무관심하는 경우 과연 그 신앙이 네, 올바른가라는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원의 은혜를 내가 값비싸게 받았다면 그 은혜를 또 우리가 이제 흘려보내야 되는, 또 누군가에게 전해줘야 되는 그 역할이 있는데, 사실 이 이방인과 같은 자들에게 전하, 전해지기가 쉽지 않기에 우리가 그저 포기해버리려고 하고 있지는 않는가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 대한 적용도 하나님을 모르고 이방인으로 있는 가족과 지체는 누구입니까? 저 사람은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며 예수님을 전할 생각조차 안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삼십 절, 삼십일 절에요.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아, 예수님 믿으면 끝이니까 뭐 이제 말씀하고는 상관없겠네, 이렇게 율법을 파기하는 사람이 있지만 바울은 그럴 수 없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 출애굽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집트로부터 나올 때 하나님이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심으로 또 출애굽 시켜주심으로 은혜를 먼저 주셨잖아요. 은혜 주시고 나서 무엇을 하셨나요? 광야에서 십계명을 주셨어요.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은혜 받으면 말씀대로 살 수밖에 없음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을, 그게 이게 율법을 굳게 세운다라는 의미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은혜를 은혜되게 하려면 값비싼 은혜를 받았으면 이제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대가 지불이 우리들에게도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이것은 그냥 바울이 전하는 메시지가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뭐 두 가지를 제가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 마태복음 오 장 십팔 절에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라는 것은 말씀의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생명처럼 여기고 지켜내려는 몸부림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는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라고 했어요. 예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은요, 어떤 뭐 감정적인 동요나 그런 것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다, 말씀을 지키는 자다라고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다라는 것이겠죠. 그러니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예, 거저 구원의 은혜를 받았다면 이제는 두 가지가 필요하겠죠. 하나는 말씀을 지키는 자로 살아가야 되는 거, 두 번째는 이런 나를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이방인과 같은 자들에게 나누어 주는, 예, 그 생명을 나누어 주는 대가 지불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기억함으로써, 예, 정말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열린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이 열리게 되었잖아요. 정말 하나님과의 이 친밀함 가운데 살아감으로써, 네, 죄에 대하여서 정말 이제는 죄의 길이 아니라 은혜의 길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